좋으신 주님, 저희가 오로지 예수님을 알고 당신을 본받아 살아갈 수 있는, 당신만이 주실 수 있는 특별한 은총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르타와 마리아 그림입니다. 뭐 많은 그림들이 있습니다만 아주 잘 묘사된 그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마르타와 마리아의 눈빛이 잘 묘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눈빛이 많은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빛, 마르타가, 누가 마르타죠? 딱 보면 알겠죠? 모르시는 분 없으시겠죠? 이 조금 확대를 해봤는데 이 마리아의 눈빛, 어떤 사람을 향한 간절함, 사랑, 이런 것이 고스란히 담겨서 그 사람 아마 뭐 이렇게 딱 나머지는 다 블러가 돼가지고 뭐 초점이 이렇게 맞춰져 있는 상태가 아닌가 싶어요. 마리아한테 아마 어떤 소리도, 어떤 것도 소리도 안 들리고 아마 어떤 것도 안 보일 것 같아요. 딱 그 예수님만 이렇게 초점이 맞춰진 상태가 아닌가. 우리 기도가 좀 이래, 이렇게 우리가 준비하고 기도 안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집중해서 누군가를 사랑하면, 여러분도 뭐 경험이 있으시리라고 믿습니다만, 제가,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어떤 동아리에서 후배, 여자 후배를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동아리 방에 가면 제가 그 친구만 쳐다봤었나 봐요. 저는 몰랐죠. 한참 후에 다른, 다른 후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빠는 방에 들어오면 쟤만 쳐다본다고. 나머지는 안 보이는 거죠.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관심을 갖게 되면, 마음이 있으면 나머지는 눈에 안 들어옵니다. 우리 기도 안에서 예수님을 우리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가? 정말 뭐 사랑의 마음이 넘치면 뭐 마음을 가라앉히고 뭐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밖에 안 보이니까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해야죠. 무엇보다도 간절하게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만나고 싶고 이런 마음이, 이런 마음을 불러일으키면 나머지 뭐 마음을 고요히 하고 뭐 분주하게 하지 말고 뭐 이건 정말 그냥 사족이 되는 거죠.
그 사랑의 마음, 이 마리아의 눈빛을 우리가 좀 닮을 수 있으면, 그럼 기도에서 어떤 뭐 분심이나 흔들림이나 뭐 그런 것들하고는 좀 거리를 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관심이 있어 했을 때, 뭐 사람이 아니어도 됩니다. 뭐 어떤, 어떤 것에 마음을 다했을 때 시간 가는 줄 모르죠. 내가 재밌어 하는 것, 관심 있는 것, 사랑하는 것은 뭐 금방 갑니다. 시간도 금방 가고 집중력이 뭐 엄청나죠. 그래서 그 경험을 고스란히 우리 기도 안에 가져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은 영신수련 일 번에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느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들, 생각하는 것들 다 선하고 좋은 것들입니다. 근데 내가 경험하고 내가 생각하는 그 바운더리 아니죠. 근데 하느님께서 생각하고 계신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것을 계획하고 계신데 우리는 자꾸 많은 경우 그냥 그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의 모습을 취하는 것 같습니다. 뭐 우리 좋은 것들을 합니다. 선한 것들을. 저 이거 잘했죠 라고 컨펌 받고 싶어하는, 확인받고 싶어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집니다. 그것이 아니라 정말 하느님의 뜻에 내가 온전히 내가 투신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을 계속 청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 영을 식별하는, 내 생각을 구분해내는 이런 작업들을 우리가 하는 거죠. 우리가 하는 것은 하느님의 뜻을 찾는 그 과정이 사실은 그 과정 안에서 우리의 무질서함들, 우리의 애착, 우리의 죄, 우리의 약함 이런 것들이 분명해지고 거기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들을 막 이렇게 어떻게 자유로워져야 하느님의 뜻을 보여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뜻을 향해서 나아갈 때 이런 것들은 부차적으로 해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막 이거 해결해야 되고 저거 해결해야 되고 그러고 나서 하느님 앞에 갈 수 있느냐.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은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다 해결하고 못 가요. 그냥 하나님한테 가는 겁니다. 그분께서 다 해결해 주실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해결이라는 것은. 오늘 뭐 미사 강론에서도 신부님 말씀하셨죠. 그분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우리 삶으로 들어오시게끔 우리가 그분을 모셔드리는 거죠. 그래서 기도에 우리가 조금 이런 마음으로 관상기도에 마리아의 눈빛으로 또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찾아가는 여정으로 기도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늘 기도는 중풍병자랑 하혈병 여자와 야이로의 딸, 뭐 잘 아는 구절입니다. 치유와 관련돼서. 이 두 성서 구절을 뽑은 이유는 치유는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죠. 내가 아, 아, 아팠던 그 사람이 낫는 겁니다. 근데 이 성서 구절에서 보면 그냥 골방에서 그 사람이 아프다가 갑자기 나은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합니다. 이 치유 현장에. 그래서 치유는 아마 공동체 안에서 받아들여지는 것 아닌가. 장애가 있어서 병이 있어서 밀쳐내는 것이 아니라 다 이렇게 끌어안을 때, 끌어안는 것 자체가 아마 치유가 아닐까. 공동체 사람, 그 사람의 병이 낫지 않아도 사람들이 받아주고 도와주고 함께 해주고 그러면 그 병을 안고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밀어내기 시작하면 정상적인 사람도 사실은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이 뭐 그런 것들을 조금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Turn the other way, look around. Something big's about to happen.
Freut mich, Nadja.
Nadja, Mario, Jasmin, hallo.
Jasmin, freue mich.
Alex.
Hi.
Urs, freut mich.
Urs, gegrüßt. Hinter dir steht eine Herrenfigur, so wie sie eingesetzt wird, tatsächlich. Und nehmen jetzt all die Maße an, die wir brauchen zur Herstellung, wo es abweicht, damit wir sie wiederum produzieren beziehungsweise modellieren und bauen können.
Mhm.
Also dieses Maß ist immer fixiert.
Ich denke, es ist auch ziemlich schwierig, um das genau nachzumachen.
sechsundsechzig.
Es fehlen fünfunddreißig.
Stay the current cold.
Richtig wehtut, geht's rum, richtig hochsportlich machen.
'Cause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Wie war das mit der Fußform, der Zehenform?
Es sind nur dreizehn.
Es sind nur drei Zehen.
Ja.
vierundsiebzig Zentimeter. siebzehn und achtundzwanzig. Okay.
Guess I do know the truth after all. Guess I do know
Nimmt mich Wunder, ob die Leute es sehen, Behinderung.
after all. And nothing you can do to turn it back around is gonna make a difference. It's done, it's happened now. And nothing you can do
Das so plastisch zu sehen, ist schon krass.
is gonna make a difference. It's done, it's happened now. So take me where you
Die Leute, die dann zufällig vorbeigehen, werden, glaube ich, sehr irritiert sein.
We can start again.
Schon noch speziell, sich so zu sehen, wenn man sich nie so im Spiegel anschauen kann.
그 관심을 갖고 봐준다는 것, 그리고 아마 이분들의 삶이 아마 중풍병자나 하혈병 여인처럼의 삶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드러낼 수 있고 받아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공동체가 아마 뭐 이 사람들만을 치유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함께하는 나머지 다른 공동체원들도 어, 뭐 이 영상에서 어떤 사람들은 뭐 그냥 지나쳐가는 사람도 있고, 그 전시대에 있는 그 마네킹을 보면서 뭐 흉내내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것 자체가 뭐 큰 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것들을 전시하고 사람들이 그걸 보고, 어떤 사람들은 뭐 많은 사람들이 아마 다양한 생각들을 했을 겁니다. 이걸 할 수 있게끔 해준 그 뭐 그런 공동체, 그건 뭐 공동체원 다른 모든 사람들한테 아마 새로운 이미지, 새로운 생각, 어떤 새로운 시선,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치유라는 것은 단순히 그 아픈 사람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의 문제고, 공동체가 함께 치유되는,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특별히 중풍병자, 뭐 친구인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 예수님께 데리고 가죠. 공동체가 데리고 갑니다. 하혈병 여인, 그 많은 군중들 앞에서 이렇게 자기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치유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바랬던, 만약에 예수님께서 교회라는 어떤 모습을 구체적으로 어, 우리한테 말씀을 하셨다면 아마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아픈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그 교회 공동체로부터 받아들여지고 위로받고, 음, 그러면 치유되는 거겠죠. 그렇게 점점 교회가 아마 건강해지고 커지고, 그럼 계속해서 마음이, 몸이 아픈 사람들이 왔을 때 이런 치유받는 뭐 그런 공동체, 치유와 관련돼서 이 두 성서구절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없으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